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창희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국회의원과 국무위원 여러분, 남과 북의 대립과 갈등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 육일오 공동선언 발표 십삼 주년을 앞두고 화해와 협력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남북, 해외, 우리 민족 모두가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통합진보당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적극 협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유월 십이일 남북 당국회담이 성과적으로 이루어져 시급한 과제인 개성공단 정상화와 금강산 관광, 이산가족 상봉 등 주요 현안들이 해결되길 바랍니다. 나아가 육십 년 동안의 정전 상태를 마감하고 항구적인 평화를 보장하며 통일로 나아가는 중요한 이정표인 평화협정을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한반도 평화, 평화의 주, 중요 당사자인 미국 역시 북한과의 대화에 적극 나서기를 촉구합니다. 당국 간 회담과 함께 민간 교류도 보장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가 진정성이 있다면 육일오 공동선언 발표 십삼 주년 남북 공동행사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공동행사가 성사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서기를 촉구합니다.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국회도 적극 나서야 합니다. 통합진보당은 우리 국회도 남북 국회회담에 나설 것을 제안합니다. 오늘은 육십 민주화운동 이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입니다. 육십 민주화운동은 국민의 힘으로 민주주의를 쟁취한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오일팔 광주항쟁의 진실을 알리는 계기이기도 합니다. 최근 그 역사적 의의를 왜곡하는 심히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종편에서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과 관련하여 북한군 개입을 주장하며 사회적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에 대한 역사 왜곡은 일본 극우 인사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는 역사 왜곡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에는 분개하고 규탄하면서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에 대한 역사 왜곡을 외면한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종편의 역사 왜곡은 범죄 행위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진행될 종편 재승인 심사는 엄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은 종편의 특혜를 환수하는 내용의 관련법 개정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현행 국사 교과서를 좌편향 친북 교과서라고 비판하며 이승만, 박정희 유신 시대를 미화해온 일부 뉴라이트 인사가 만든 역사 교과서가 교과부 검정 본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이들은 소위 대안 교과서를 통해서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혁명이라 칭하고 사일구 혁명은 학생운동으로 폄하했으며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은 폭동으로 규정했습니다. 국사교육에 대한 현실을 되돌아봐야 할 대목입니다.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는 것은 제 눈을 찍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헌법을 부정하고 민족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폄하하는 역사 왜곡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통합진보당은 국사 과목에 대한 집중 이수제를 폐지하고 모든 국가시험에 필수 과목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갑을 논쟁은 극단화되어 있는 한국사회 계층 구성과 각 관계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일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한편에서는 일도 아닌 우리는 하고 되묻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천형과도 같은 짐, 굴려도 굴려도 끝이 없는 시지프스의 돌을 지고 사는 비정규직은 부도덕한 자본과 정의롭지 못한 권력이 낳은 산물입니다. 철탑에 오른 지 이백삼십육 일째를 맞이하는 현대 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언제 땅을 밟아볼 수 있을까요? 박근혜 대선 후보와 새누리당이 약속한 쌍용 자동차 국정조사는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쌍용자동차 노동자들과 약속한 국정조사와 관련된 사안들이 해당 상임위에서 조속히 처리되기를 희망합니다. 박근혜 정부가 고용률 칠십 퍼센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겐 얼마 남지 않는 유월 말일부로 계약 해지가 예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고용 칠십 퍼센트를 말하기 전에 국가기관과 공기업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즉각 정규직해야 합니다.
중소영세상인들이 붕괴 직전에 있습니다. 갑을 논쟁은 대기업 앞에서 숨 한 번 못 쉬고 무너져온 중소상인들의 처절한 절규입니다. 지금 여야 할 것 없이 모두가 을을 위한 정치를 주장하고 있지만 작년 국회에서 논란이 되었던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안은 결국 갑의 힘에 의해서 누더기로 통과된 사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의 유통 독점에 대한 폐해를 최소한이나마 줄이기 위해서는 법적 규제가 절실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네 들녘에선 구슬땀 흘리면서 모내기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의 수입산 농산물 중 미국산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국내에서 발견된 미 오레곤주의 유전자 조작 밀은 심지어 미국에서 소비, 판매가 금지된 품목임에도 우리나라에는 버젓이 수입 유통되었습니다. 국가의 근본 임무를 저버린 사건입니다. 우리 땅에서 생산한 농산물로 국민의 밥상 안전을 보장하고 식량 주권을 되찾아야 합니다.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를 통해 안정적 식량 공급 체계를 확보해야 합니다. 통합진보당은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 실현을 위해 국민기초식량법, 식량보장법을 발의하였습니다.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는 농민에게는 소득보장을, 소비자에게는 가격 안정을 보장할 것입니다. 유월 임시국회에서 국민기초식량보장법이 반드시 통과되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출산 고령화 시대를 맞이해서 복지국가 실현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재원의 확보 없이는 복지가 불가능합니다. 증세 없이 복지를 실현하겠다는 것은 국가 채무를 통해서 오늘 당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 세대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겠다는 것입니다. 연소득 삼억 초과 고소득자에 대한 소득세 세율을 상향하고 천억 이상의 순이익을 내는 재벌 기업에 대한 법인세를 상향해야 합니다. 금괴, 보석 등에 대한 양도 차익에 대해서도 과세하고 변칙 상속이나 증여에 대해서도 완전 포괄주의를 적용해서 정상적으로 과세해야 합니다. 탈세를 엄단하고 세원을 투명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지하경제의 자금줄인 금융 차명 거래를 차단하고 국세청에 계좌 열람권을 도입하면 지하경제 불법 수익의 원천을 차단하고 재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인터넷 매체 뉴스파타에 의해 유명 인사와 기업들의 조세 회피 지역을 통한 역외 탈세 의혹이 드러났습니다. 정부는 반드시 전체 조세 회피 지역을 통한 무역 거래 및 직접 투자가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엄밀히 조사해야 합니다. 통합진보당은 십억 초과 해외 금융계좌 외에 해외에 보유한 회사 지분, 부동산, 선박, 귀금속, 보석, 골동품, 미술품 등 고가 재산을 의무신고 대상에 포함시키는 내용의 국세조세조정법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 법안 역시 이번 유월 임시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동료 의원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해 예산과 관련된 국회의 권한과 책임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현행 예산은 정부가 제출한 계획안으로 국회가 이를 심의 의결해 예산 자체를 법률로 다루고 있지 못합니다. 세입 예산은 조세 법률조로, 조세 법률주의로 다루면서 세출 예산에 대해서는 정부가 편성한 안에 대해서 심사만 하는 기형적 구조하에 있습니다. 지출 법률주의를 확립시켜 예산의 세입과 지출 모두 법률에 의거해야 합니다. 예산안 법률주의를 도입하여 국회가 예산 편성에 대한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의 역할을 논의할 때가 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통합진보당은 농어다, 노동자, 농어민, 중소상공인의 정당입니다. 노동자, 농어민, 중소상공인 곁에서 지킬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은 유월 이십구일 삼십일 정책 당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미래, 진보적 민주주의 사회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회, 진보적 민주주의 사회를 만들어가는 길에 멈추지 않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